네, 안녕하십니까. 판교 디오르나인 대장동 오피스텔인데요. 판교는 한국판 실리콘밸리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이티 기업들이 풍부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혁신 클러스터가 조성됩니다. 특히 제삼 테크노밸리 조성과 함께 고용 창출과 기업 입주가 대거 집중되고 있는 지역이죠. 직주 근접이 된다는 점 참 강점이죠. 배후 주거지로서 적합한 대장지구 판교 디오르나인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 위치해 있는데요. 지하 육 층, 지상 십 층 규모의 오피스텔로 건축이 됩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 실거주 및 임대를 통한 수익 창출에도 유리한데요. 이번에 삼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조건, 분양가 팔억대에서 구억대로 저렴한 팔십사 제곱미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대 구성을 살펴보면요. 모든 호실이 넉넉하고 여유로운 크기를 보였는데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입니다. 타입은 여덟 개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다른 구조 및 형태로서 선택의 폭이 넓혔죠. 판상형 위주로 설계되어 통풍성과 일조권 확보가 용이하고요. 강폭거실, 실용적인 주방과 침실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과 침실이 일자형으로 배치되어 쾌적한 실내가 되며 조망권을 확보하기 위한 유리한 구조죠. 집안 내부에는 입주민을 위한 팬트리 수납장과 드레스룸을 제공하였고요. 또한 입주민 전용 창고를 각 호실별로 제공되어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판교 디오르나인 아파트 오피스텔은요, 차별성이 있습니다. 주변 타사의 오피스텔과 비교되는 고급 주거 상품으로 이탈리아 명품 주방가구 유로모빌을 설치하였습니다. 하이테크 기술이 적용된 라이프 솔루션을 제공하며 입주민 편의성을 높인 스마트 라이프를 누릴 수 있죠. 입주민 전용 웹을 통해 커뮤니티 시설과 컨시어지 서비스 예약이 가능하고요. 방문 차량 예약과 입주민 게시판 참여, 주변 정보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휴렉 음식물 처리기가 집안에 설치되어 하이브리드 방식에 의해 음식물 쓰레기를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큰 장점 가지고 있죠. 이 밖에도 입주민을 위한 최신식 기술이 적용된 하이엔드 오피스텔의 만족도가 높아지는데요. 입주민의 풍요로운 삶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추어 있고요. 피트니스 센터, 스파와 사우나, 스크린 골프장 등 통해 건강관리를 하기에도 좋습니다. 입주민 카페, 라운지바, 프라이빗한 다이닝 룸을 통한 친목 활동, 취미, 여가 활동을 즐기기에도 그만이죠. 전체적으로 우수한 입지 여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의 주거용 오피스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선 교통 환경으로 보면요. 판교 디오르나인 지역 자체는 서분당 아이씨, 대장 아이씨, 서판교 터널과 인접하여 있는데요. 또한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나서 월곶 판교선과 지티엑스 A 노선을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일터에 신속한 출근이 가능하고요. 자차 기준으로 제삼 테크노밸리까지 칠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일, 제이 테크노밸리와 각 십오 분, 십이 분 거리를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든 가깝죠. 따라서 직장인분들에게는 현장에 살면서 매우 빠르고 편리하게 출퇴근할 수 있다는 직주 근접이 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주요 편의시설 가까이 자리잡고 있고요. 정주 여건이 우수한데요. 분당 서울대병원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등의 대형 편의시설은 지근거리에 위치해 간편하게 쇼핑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로 십이 분 거리에 분당구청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데요. 다음으로 주변의 공원 및 자연 입지로서 대장지구 자체가 녹지 비율이 전체의 삼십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사면이 녹지로 둘러싸인 친환경 프리미엄이 예상됩니다. 녹지 및 공원의 쾌적한 주변 환경을 누릴 수 있고요. 일반 도심과 비교하여 기온과 습도가 낮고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 나들이 하거나 휴식하기에도 좋습니다. 판교 디오르나인 앞에 살펴보듯이 살기 좋은 정주 여건을 누릴 수 있으며 판교의 부동산 자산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로 보이는데요. 또한 주변에 대형 개발 호재까지 풍부하여 향후 미래 가치가 향상되고 있는 지역이죠. 교통 호재가 풍부하여 지티엑스 A 노선 전 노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고요. 본 현장에서 석남역까지 차로 십 분 거리에 두고 있으며 서울역까지 십삼 분, 삼성역까지 팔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 미래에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죠. 광역철도망이 기대되는 곳인데요. 월곡 판교선이 직접적인 수혜지가 될 것입니다. 월판선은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이며 월곡 판교선은 송도에서 시흥을 거쳐 안양에서 판교까지 총 열한 개 구역을 노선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천 송도에서 판교까지 삼십 분 만에 이동할 수 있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고요. 경강선이 연결이 계획되는 고로 강릉까지 이어질 수 있는 동서철도망이 구축되고 있다는 호재도 분명히 있죠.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유치원과 대장초등학교, 대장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도보권 거리에 학교들이 안심하고 통할 수, 통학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 주변 상권에 형성된 학원들의 사교육을 하기에도 적합합니다. 경기도를 대표하는 혁신 클러스터 제삼 테크노밸리가 조성되며 고용 창출과 기업들이 집중되는 지역에 자리한 만큼 판교 디오르나인은 매우 좋은 입지를 갖고 있다. 저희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아파트를 대체하는 용도로 활용하기에 좋고요. 크기 및 설계, 설비 등을 통해 실거주에 적합합니다. 또한 미래 가치를 높이는 호재들이 풍부하여 꾸준한 수요를 예상하고 시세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곳이죠. 꼼꼼하게 살펴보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현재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기 때문에 예전 가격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매우 좋은 가격으로 이제는 마지막 분양을 시작합니다. 잔여세대 로얄층 로얄동 있을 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로얄층이 먼저 나갈 수밖에 없죠. 판교 디오르나인 대장동 오피스텔을 꼭 한번 예약하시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